한 명이 10,000명 되는 시스템그룹 해강그룹 그룹장 김승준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거 끄는 거 어디 있어요? 꺼주세요. 아, 여기 있다. 아, 우리 김영임 그룹장님 강의 되게 재밌죠? 그 재밌는 그 뒤에는 얼마나 번개 몇 개, 벼락 몇 개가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 제가 수정해 드릴게요. 외로운 게 아니라 리더는 고독한 거예요. 외롭지는 않아. 네, 고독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김영임 그룹장님 강의를 쭉 했는데, 제가 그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지나온 세월들을 잠깐만 제가 보충을 좀 하자면은, 제가 이제 김영임 그룹장님을 recruiting을 가서 김영임 그룹장님 만나서 shadow plan을 하고 sign up을 받고 이제 첫날 그렇게 해가지고 왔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굉장히 저를 잘 봐주셨어요. 그래서 예의 바르게 뭐 이렇게 해갖고 이제 sign up을 하고 하셨는데, 김영임 그룹장님이 늘 제가 전화를 하거나 찾아가면은 늘 오지 말라고 그래요. 네트워크 안 한다고 오지 말라고 그래요. 근데 그거는 김영임 그룹장님의 사정이고 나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사장님들. 그러니까 김영임은 오지 말라고 그래. 그건 네 생각이고 나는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김영임 그룹장님한테 전화할 때는 이미 미용실 앞이었어요. 그래서 잠깐 제가 여기 지나가다가 들렸습니다 하고 올라가서 얘기하고 하는데도 저 양반이 고집이 굉장히 세요. 오지 말래. 뭐 문희석 사장님은 처음부터 오라고 그랬습니까? 이분도 뭐 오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런데 제가 하다 하다 안 돼갖고 제가 한 가지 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전 세상에서 그 가장 주도성을 잘 나타난 게 가르시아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거를 알고 계십니까? 가르시아, 우리 예전에 독서 미팅 다 했죠. 가르시아 장군에게 보내는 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은요, 그 스페인, 그 쿠바가 바로 미국 옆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쿠바가 미국한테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섬인데, 섬나라인데, 쿠바가 스페인한테 스페인이 이제 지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워싱턴에서 그 쿠바의 그 가르시아 장군이라는 반군 장군한테 편지를 보내야 됐어요. 근데 이미 스페인 군대에 봉쇄가 돼 있고, 근데 거기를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는 건데 그 가르시아 장군에게 보내는 그 사람한테 갈 수 있는 사람이 딱 한 사람 있다. 그래서 로완 장교라는 사람이 젊은 장교인데 그 장교한테 편지를 주니까 그 로완 장교가 가르시아는 어디 있습니까? 스페인에는, 쿠바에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죠? 들어가서 편지를 전달하고 어떻게 다시 돌아와야 되죠? 라고 단 한마디도 묻지 않고 묵묵히 편지를 받아서 쿠바, 그 스페인의 봉쇄를 뚫고 밀림을 보름 동안 찾아 헤매서 가르시아 장군에게 그 편지를 전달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워싱턴으로 돌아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얼마나 주도적이에요. 단 한마디도 물어보지 않고 가르시아 장군에게 편지를 전달했어요. 그래서 그 책을 쓴 그 하워드 씨는 우리 문명에서 가장 찾을 사람이 바로 그러한 사람이고 문화사에서 고독한 여정이었다. 그런 사람들을 찾는. 근데 제가 그걸 갖다가 편지로 옮겼었어요. 손편지로. 4장인가 5장 되는데 우리 김영인 그룹장님이 그거를 읽고 처음에 이걸 왜 줬지? 라는 생각을 들었대요. 그래서 그걸 4번 읽으셨대요. 4번 딱 읽으시고 아, 알아서 하라는 얘기구나. 아, 정말이에요. 아, 알아서 하라는 얘기구나. 해서 그때부터 이제 막 열심히 다니시면서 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김영임 그룹장님 미용실에 딱 갔는데 어느 날 10시 반에 갔는데 미용실 문이 안 열려 있는 거야. 너무나 기뻤어요. 쾌재를 불렀어요. 저분이 교보생명 출근했다가 10시면 오픈을 하는 분인데 10시 반이 됐는데 오픈을 안 한다는 건 PM을 전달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더니 우리 김영인 그룹장님이 EVP 때 전업을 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스폰서로서 굉장히 부담스러웠어요. 정말로. 아시는 분은 다 아시잖아요. 부담스러워 한 번 더 썼잖아요. 기도문을. 굉장히 부담스러워. 왜냐하면은 그때까지만 해도 이런 자신감이 없었어요. 그래서 근데 EVP 때 우리 김영인 그룹장님이 전업을 하지 않았으면 지금의 김영인 그룹장님 없어요. 왜냐하면은 모든 것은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제가 사장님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요점이 뭐냐면은 결단의 시기가 오면 반드시 전업을 해야 됩니다. 이 사업은 후원 사업이기 때문에 결단의 때가 오면 반드시 전업을 해야 되는데 전업을 하지 못하면 때를 놓쳐요. 그 때를 놓친다는 게 뭐냐면은 누군가가 여기 파트너들이 쭉 있는데 여기 우리 박유리 사장님이 나한테 후원 좀 해달라고 그러는데 미팅 좀 해달라고 그러는데 나는 여기서 일을 하고 있어야 돼. 그러면 이게 또 사라지는 거예요. 사라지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후원 사업이기 때문에 후원을 제때제때 하지 못하면은 기회가 완전히 상실되는 거죠. 근데 우리 김영인 국장님이 그때 결단하시고 앞으로 나가셔서 오늘의 김영인 국장님이 되셔서 너무 감사하죠. 감사드리면서 또 하나 우리 김영인 국장님 단톡방에서 권경희, 김승준이 아침 7시부터 막 사진 찍어서 올리고 전주 간다 뭐 한다 그러는데 제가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단톡방에 다 들어가 있어요. 스폰서이기 때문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저희만큼 활동 사진을 올리는 분들이 없어요. 활동을 많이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진을 안 올리시는 거 제가 알아요. 올리는 거 되게 조잡해 보이고 웃겨요. 응, 잘난 체 하는 것 같고 재수 없어요. 그래도 올려보세요 한번. 정말로 한번 올려보세요. 그게 그냥 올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 김영인 그룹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와, 김승준, 권경희는 벌써 나가서 일하고 있네? 전달하고 있네? 나도 나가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사업하고 있는 그 모습을 계속 올리면 어떤 효과가 벌어지느냐? 여러분들의 파트너 사장님들, 여러분들 스폰서 사장님들이 여러분들이 뭘 하고 있는지 알고 있고, 여러분들의 파트너 사장님들이 아, 우리 스폰서는 나 말고도 다른 파트너가 또 있구나, 이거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아십니까? 처음에 여러분들이 사업을 시작하고 얼마 안 되신 분들, 네트워크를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파트너 덕분에 내가 직급을 갔다고 그러고 파트너 덕분에 성공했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파트너들이 다 일관적으로 똑같은 생각은 뭐냐면, 아, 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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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덕분에 올라가는 거야. 예, 천만에 만만의 콩떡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스폰서가 끌어주지 않으면 절대로 성공할 수 없는 사업이에요.
파트너가 100명, 200명 있어도 제대로 된 스폰서 하나가 있으면은 다시 100명, 200명 만들어지지만 그 100명, 200명은 정말 하루아침에도 없어질 수 있는 거더라고요. 제가 다 경험에 나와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단톡방에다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의 활동 사진을 오늘서부터 이 자리에 나가서 애프터 미팅 하는 거 한번 다 올려보세요. 그리고 그거를 일관성 있게 계속 해보세요. 어떤 결과가 일어나. 제가 정말 여러분들 사진 너무 많이 안 올려요. 정말 안 올려요. 예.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알아요. 근데 안 올리시더라고요. 그거 한번 올려보셔라. 엄청난 혁명적인 일이 일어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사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결과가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는 다 보통 평범한 소시민 출신들이 대부분 많아요. 예. 저도 그랬고 여기 뒤에 있는 리더들도 그렇고 다 그래요. 예. 그런데 빈민층들, 못 사는 사람들은요, 자기의 활동 무대가 그냥 자기 지역을 벗어나지 않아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제 파트너 중에서도요, PT까지 갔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지역을 벗어나지 못해서 사장된 사람들이 몇 명이 있어요. 예. 그 지역을 벗어나지 못해요. 빈민층들은, 가난한 사람들은. 중산층들은요, 보통 사람들은 자기 나라를 상대로 해서 비즈니스를 전개하던가 자기의 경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이 뭐 한국을 중심으로 막 부산도 갔다, 제주도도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예, 이게 보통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상류층, 최상류층 사람들은 다 글로벌로 다녀요. 글로벌로. 그런데 우리 같은 사람들이 글로벌 사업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하지만 PM 비즈니스는 글로벌 사업이잖아요. 글로벌 사업이에요. 이거는 엄청난 글로벌의 가치가 있고 기회가 있는 거예요. 제가 오늘 미팅 들어오기 전에 여기 세미나 들어오기 전에 일본에서 사업하고 있는 영건아 사장님이라고 C에 있는데 여성 그 이름도 모르겠다. 아, 여성 파워 이끌고 계시는 분인데 여신 파워. 예. 여신하고 여성하고 다르죠. 예. 그분하고 그분이 집은 일본이에요. 집은 일본인데 사업을 한국에서도 하고 중국에서도, 여기서 내일 모레 또 중국으로 들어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비즈니스 이 분야를 갖다가 지역적으로 굉장히 넓힐 수 있는 아이템이다. 그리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으면 그것은 현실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우리 김영인 그룹장님 덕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 진짜 오늘 했어요. 사진이 너무 안 올라와요. 그런데 그게 정말 조잡해 보이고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다 하는 이유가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오늘 일하시면서 한번 이거 얼마나 웃겨요. 처음 거기 자기 친구하고 이렇게 막 얘기하다가 다 하고, 야 우리 사진 한번 찍자. 형 봐봐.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찰칵. 그리고 단톡방에 올리는 거야. 정말이에요. 미팅 중이에요. 이렇게 딱 끝나요 진짜. 저는 그렇게 했어요. 저는 그렇게 했어요. 아시겠죠? 네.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정말 좋은 강의 해주신 김영인 그룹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